서울의 밤하늘은 찢어질 듯한 천둥소리와 함께 억수 같은 비를 퍼붓고 있었다. 강변북로를 질주하는 검은색 세단 위로 빗방울이 총알처럼 쏟아졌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넌사이는 빗물에 번져 마치 흘러내리는 핏자국처럼 붉고 기괴하게 일렁겼다. 이것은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었다. 가장 가까운 혈육이 보낸 차가운 살해였으며 권력이라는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비정한 사냥이었다. 죽음이 코앞까지 다가온 절체절명의 순간 공포에 질린 그녀를 감싸 안은 것은 오직 한 남자 강태성뿐이었다. 그의 단단한 등과 거친 숨소리만이 이 지옥 같은 밤에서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구원이었다. 두꺼운 벨벳 장막처럼 서울을 뒤덮은 잿빛 비구름 아래 강변북로는 튀어오르는 물보라와 함께 드문드문 달리는 차들의 헤드라이트 빛으로 어지러웠다. 그 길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최고급 세단 마이바흐 S클래스의 내부는 외부의 폭풍우와는 대조적으로 숨막힐 듯 고요했다. 천우그룹의 막내딸이자 전략기획실 본부장인 한지수는 최고급 가죽 시트에 깊숙이 몸을 파묻고 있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있었지만 미간에는 깊은 피로의 골짜기가 패여 있었다. 다섯 시간 동안 이어진 임원회의는 전쟁터나 다름없었다. 배다른 자식이라는 꼬리표는 그녀가 아무리 뛰어난 성과를 내도 지워지지 않는 낙인이었다. 늙은 이사들의 경멸, 어린 시선과 등 뒤에서 들려오는 수군거림은 그녀의 영혼을 갉아먹는 듯했다. 지수가 자세를 고쳐 앉자 명품 실크 원피스가 가죽 시트와 마찰하며 사각거리는 소리를 냈다. 그녀는 긴 한숨을 내쉬며 입술을 삐죽 내밀었다. 태성씨, 운전 좀 살살 할 수 없어요. 안 그래도 꼰대 이사들 때문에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차까지 덜컹거리면 저 진짜로 토할지도 몰라요. 운전석에 앉은 남자는 마치 조각상처럼 미동도 없이 앞만 주시하고 있었다. 강태성, 그녀의 수행비서이자 운전기사. 칠흑 같은 눈동자와 날카로운 턱선을 가진 그는 언제나 냉철하고 속을 알 수 없는 남자였다. 그는 백미러를 통해 인상을 찌푸리며 관자놀이를 누르는 지수를 힐끗 보았다. 그의 무뚝뚝한 입가에 아주 희미한 미소가 스쳤다가 사라졌다. 죄송합니다, 아가씨. 하지만 빗길이라 노면이 평소보다 미끄럽습니다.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